이 시간 세상의 빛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세상의 빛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3주 전에 우리는 이 세상이 빛이 필요한 현실 삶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그러면 도대체 빛은 무엇인가? 우리더러 빛이라고 그랬는데 우리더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얘기하신 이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세상의 빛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말씀을 듣게 될 것인데, 말씀을 들으면서 세상의 빛은 예수님뿐이면 우리는 뭔가? 우리도 빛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어떻게 빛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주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셨으니 분명히 우리가 세상에 빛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빛의 근원이 아닙니다. 제시카 콕스라는 여자의 이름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시카 콕스는 1983년 12월 미국의 애리조나주의 시에라 비스타라는 크지 않은 작은 도시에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콕스는 태어날 때 양팔이 없는, 어깨 밑으로 없는 장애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두 팔이 없는 이 제시카 콕스가 세상을 향해 도전하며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제시카 콕스는 두 팔이 없지만 두 다리가 있어서 두 발로 세수도 하고 화장도 하고 콘택트 렌즈도 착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타자를 치는데요, 1분에 25단어 정도까지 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큰 타자기뿐 아니라 자그마한 핸드폰의 자판을 발가락으로 쳐서 친구들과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합니다. 이 제시카 콕스는 14살에 태권도 공인 2단을 땄고요. 두 팔이 없지만 수영도 하고 서핑도 즐긴다고 합니다. 이 제시카 콕스는 두 팔이 없는데 운전도 합니다. 장애인에게 맞춰서 개조된 차량으로 장애인이 운전하는 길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그러나 제시카 콕스의 차는 개조되지 않은 일반 승용차라고 합니다. 콕스는 장애인 면허가 아닌 일반 운전면허증을 취득하여서 일반 승용차를 운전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제시카 콕스가 말하기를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한다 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보통 6개월 정도 걸리는 비행 교습을 제시카 콕스는 3년 걸렸습니다. 결국은 3년 지나 그는 단독 비행에 성공하였습니다. 제 생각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비행기를 혼자 조정하고 몰 수 있는 단독 비행이 가능한 분이 계실까요? 아마 안 계실 것 같은데요. 제시카 콕스는 두 팔이 없이 태어난 지 25년째 되는 해에 두 팔을 가진 사람들도 대다수 하지 못하는 단독 비행 성공하여서 어려운 하늘을 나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시카 콕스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 누구든지 대단하다, 삶의 용기를 느끼지 않겠습니까? 여기 혹시 삶이 힘들고 어려운 분 계십니까? 제시카 콕스만큼 어렵습니까? 우리는요, 힘들고 어렵지만 양팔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 어깨 아픈 분 계셔도요, 양팔은 다 있어요. 양팔 다 있지요. 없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제시카 콕스를 보면서 우리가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것들, 야, 이겨내구나, 이런 용기도 얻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 빛, 제시카 콕스가 이런 대단한 일을 해냈기 때문에 이 빛에 해당할까요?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빛은 그런 빛이 아닙니다. 본문의 빛이라고 얘기하는 이 빛은 사람이 할 수 있는 빛의 역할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빛의 근원, 이것에 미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우리는 빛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빛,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되어 있는 이 말씀, 저는 한글 성경이 굉장히 번역이 잘 된 성경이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언어적인 문제 한계로 인하여서 영어 성경이 원래 가지고 있는 본문의 의미를 훨씬 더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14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그 말씀만 그대로 영어로 보면 이렇게 됐어요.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이렇게 돼 있어요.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그 본문을 보면요, 너희는 빛이라고 하는 빛 앞에 정관사 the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의미를 다르게 해요. 우리나라 말에는 이런 것을 설명할 수 있는 문법이 없어요.
the가 붙어 있어 the light 하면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 빛, 예수님이지, 이렇게 다 안다는 이야기예요. 또 다른 하나는요, 세상에 the라는 것은 유일무이한 상태예요. 그것만, 그거 하나, 오직 한 분, 예수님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 읽으면서 이 빛이라는 단어에서 이 정관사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면 본문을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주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니까 이것을 모르면 아, 내가 이제 빛이 돼야 되는가 보다 하면서 착하게 살아보려고, 사랑을 베풀어 보려고, 남보다 뛰어나 보려고 그것이 빛이 되는 길인 줄 알고 그렇게 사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생명의 빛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구원의 빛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내가 잘하고 애써서 세상에 빛 되는 줄 알고 노력해 보아야 그것 가지고 빛 되는 게 아니거든요. 본문을 오해하면 그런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생명의 빛은 예수님, 세상의 빛은 오직 예수님 한 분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은 뭐 하는 사람인가? 예수님의 빛을 세상에 보여주는 거울 같은 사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예수님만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철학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심지어는 과학적으로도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세상의 생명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빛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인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할 때 이것은요, 너희가 세상에서 노력해서 빛으로 살아가 이것이 아니라 김성수 너는 세상에서 작은 예수다. 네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께 순종하여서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 냄새 나타나게 하고 예수님 모습 보여주게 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이 세상에 보여줘야 되는 작은 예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사실 우리는 세상에 생명의 빛을 보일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자체 안에서 생명의 빛을 세상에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왜? 없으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주님 바라보는 가운데 나를 통하여 예수님이 보여지는 거예요. 이전 사람은 죽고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 예수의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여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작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보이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냄새 맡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꼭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빛을 받는 만큼 세상에 비칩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뜨니까 날이 밝았죠. 왜요? 태양이 떴으니까. 이 태양계 안에서 자체 발광을 하는 빛은 태양밖에 없습니다. 수성, 금성, 화성, 지구, 목성, 토성, 명왕성, 천왕성, 모든 별들이요, 자체 빛을 내는 게 아니에요. 태양빛을 받아서 반사라는 거예요. 태양빛이 없으면 암흑밖에 없습니다. 밤거리를 다닐 때 밝은 보름달이 뜨게 되면 앞이 다 보이죠. 그런데요, 그 밝은 보름달, 달은 자체 빛이 1도 없습니다. 100% 태양빛을 받아서 반사하여서 태양빛을 드러내는 것, 이걸 우리가 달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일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빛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노력해서 우리에게서 뭔가를 나타내는 거 아니고요, 예수님을 우리를 통하여 얼마나 이 세상에 보여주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의 빛의 역할. 얼마나 예수님을 잘 반사하는가, 이것이 우리가 가지는 빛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달이 태양을 온전히 바라보게 될 때는요, 큰 보름달이 됩니다. 환하게 비치죠. 그래서 달이 태양을 50%만 바라보면요, 반달이 됩니다. 50%만 빛을 발해요. 만일 달이 태양을 조금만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요, 초생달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조금만 태양 빛을 드러내고 나머지는 캄캄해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예수라서 예수님 온전히 바라보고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드려져 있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주님께 집중되어 있을 때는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이 온전히 보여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 50%만 바라보고 있으면요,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 50%만 냄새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조금 쳐다보고 있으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비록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교회 나와 예배드리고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은요 조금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똑같은 예수를 믿고 있는데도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냄새가 풀풀 나고 예수님의 없이 온전히 보이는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보였다 안 보였다, 어떨 땐 예수님 냄새 나는 것 같다, 어떨 때는 전혀 아닌 것 같다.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예수님 보여지는 것 같은데 문 빡 딱 나가면 예수님 전혀 안 보이고, 내가 볼 때도 어떨 때는 내가 천사 같고 어떨 때는 사탄 같고, 왜 이런 일이 있는가? 바로 이런 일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자체 발광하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집중하는 만큼 예수님의 빛이 나를 통하여 세상에 비춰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10분의 법칙이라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매일 10분만 삶을 투자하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내용이에요. 10가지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10분만 일찍 일어나십시오. 하루가 내 손 안에 들어옵니다. 10분만 더 잘 씹으십시오. 만병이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전 이걸 보면서 10분 일찍 일어나는 거야. 알람 10분 먼저 맞춰놓으면 일어나면 되는데 10분을 더 잘게 씹으라고? 뭐 50번, 100번 씹으면 건강에 좋다 그랬는데 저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입에 넣어가지고 한 두 번 씹으면 3분의 1은 넘어가는데 없는데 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50번 씹으려고 그래도 아무것도 없어. 이거를 하려면요, 안 삼키려고 애를 쓰고 씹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10분만 우리가 잘게 씹으면요, 만병이 떠나간답니다. 10분만 먼저 출근하십시오. 업무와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확 날아갑니다. 10분만 먼저 약속 장소에 나타나십시오. 주도적, 능동적 관계를 맺게 됩니다. 10분만 화를 가라앉히고 생각한 후에 말하십시오. 다툼이 더 좋은 사귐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화가 확 올라갈 때요, 10분만 참으세요. 그러면요, 말도 가려지고 그리고 오히려 더 좋은 인간관계 만든다는 것입니다.
10분만 하루를 돌아보고 잠자리에 드십시오. 오늘 기쁨과 보람이 내일로 이어지고 오늘의 실수가 내일 되풀이되지 않게 됩니다. 10분만 사랑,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시는데 쓰십시오. 사랑과 감사의 삶이 펼쳐질 겁니다. 10분만 더 걸으십시오. 건강이 찾아옵니다. 10분만 잡담과 인터넷 전화를 줄이십시오. 하루가 여유로운 중에 집중될 것입니다. 마지막 10번째는요. 지금보다 딱 10분만 더 웃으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하루에 몇 분 웃습니까? 조사에 의하면요, 통계에 어른들은요 하루에 1분도 안 웃어요. 근데 10분 웃도록 노력해 보세요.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주변 사람 보면서 이렇게 한번 웃어보세요. 환하게 소리를 내든 안 내든. 제가 보니까 웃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갑자기 쳐다보니까 멋쩍어가지고선. 여러분 10분만 웃어보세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 우리가 10분만 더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빛이 나를 통하여 이 땅에 더 확실하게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매일매일 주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빛이 더 분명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계속 사귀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 자체는 빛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의 빛을 가지고 세상에 보여줄 빛이 없어요. 주님과 함께 교제하여서 받은 만큼의 빛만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과 오래 사귀어야 돼. 언제까지 사귀어야 돼? 천국 갈 때까지 주님과 긴밀한 관계를 가져야 돼요. 내가 예수님과 10년, 20년, 50년 사귀었으니까 이제는 내 자체 빛이 있겠지. 천만에요. 50년 일생을 살았어도 주님 외에 다른 곳을 딱 쳐다보는 순간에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명의 빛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왜요? 우리에게는 빛이 없기 때문이에요. 출애굽기 34장에 보게 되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40일 동안 마주보고 대화를 합니다. 주님만 온전히 바라본 거지요. 그리고 내려왔는데 그의 얼굴에 광채가 너무 나가지고 빛나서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이렇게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라고 얘기해요. 왜? 주님과 온전히 집중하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랜 시간을 두고 일생을 두고 예수님과 정면으로 만나는 사귐을 계속해 가져야 됩니다. 사귄다라는 말은요, 일단 만나는 거예요. 만나기만 하면 되나요? 사랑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생각하고 계속해서 집중하고 붙드는 것입니다. 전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남은 일생 동안 매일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만나시고 주님 더 깊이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주님 생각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이 주님께만 집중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세상에서 빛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런 삶을 사는 가운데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인생에 어려움이 있지요. 그런데 어려움이 있는 에서 그 상황에서 어려움을 심각하게 느끼는 사람도 있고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차이가 어디 있는가? 여러분, 태양빛을 이렇게 바라보면 앞에 태양이 밝죠. 뒤에는 늘 그늘이 있습니다. 근데 뒤로 돌아서 그늘을 바라보면 밝음은 없어지고 그늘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때가 바로 주님 더 온전히 바라볼 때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어떻게 그러는가? 빛 대신 주님 온전히 바라보고 있다 보면 지나고 보니까 힘듦도 지나가고 어려움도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로부터 눈을 돌리는 순간에 어려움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한 상황에서 주님 바라보는 사람은 참 은혜가 넘친다, 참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주님의 빛을 못 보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세상 살기 참 팍팍하네, 참 힘들어, 이 세상 망할 세상이야, 이런 말이 입에 저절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미국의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2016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레스토랑 이름은 칙필레입니다. 이 칙필레에 떠돌이 여행자가 들어와서 사람들이 먹다 남은 음식이 있으면 달라고 구걸을 하였습니다. 그가 신은 신발은 축축한 진흙이 묻어 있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면도는 하지 않았고 덥수락은 수염이 얼굴 뒤덮고 있어서 언제 빨았는지 모를 옷, 목욕은 언제 했는지 모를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최대한 멀리 떨어지려고 경계하였습니다. 잠시 뒤에 매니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하기를 그에게 남은 음식이 아니라 갓 만들어진 세트 메뉴 하나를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만 들어주면, 그것은 이 자리에서 매니저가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을 허락해 준다면 갓 만들어진 세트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여행자는 조금 더 망설였지 않고 바로 동의를 했습니다. 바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칙필레 미국 가면 한번 가보세요. 제가 지난번 안식년에 가봤는데 여러 곳 가봤는데 가는 데마다 식사 때가 되면 사람들이 줄을 서서 음식을 삽니다. 레스토랑은 꽉 차고 있고요. 직원들도 분주하게 움직여요. 그 바쁜 시간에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매니저가 그 자리에 서서 그의 손을 붙들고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께 그를 위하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손님 중에 아무도, 그 바쁜 중에 있는데도 직원 중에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오늘 아침 이 레스토랑의 문을 연 이유가 바로 이것이기 때문이에요. 바로 복음 전하는 일, 이 일이 칙필레가 문을 열고 영업을 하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매니저의 기도를 따라 고개를 숙였습니다. 직원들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매니저의 이야기를 접한 사람들이 진정한 기도는 이런 것이 아닐까, 감동적인 인격의 매니저다, 이런 삶이 진짜 멋진 삶이다 라고 반응을 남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유일한 생명의 빛입니다. 우리가 그분이 우리를 통하여서 보여지도록 하는 일을 한 번 하는 게 아니고요, 얼마 동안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해야 됩니다. 칙필레라는 레스토랑은 처음에 시작할 때 하나의 작은 점포에 시작한 거예요. 지금은 점포가 많아 미국 전역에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매장마다 식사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와서 줄을 서서 먹습니다. 돈을 끌어모으는 레스토랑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도 처음 그 레스토랑이 시작하게 된 이유, 복음 전하는 이유, 그것을 잃지 않은 매니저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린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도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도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바쁠 때에도, 삶이 정말 녹록지 않을 때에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바라보는 거 놓으면 안 되고요. 시간이 가고 바쁘고 힘든 상황이 되어서 일이 잘 되어서 너무나 시간이 쫓기는 상황이 되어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빛을 이 세상에 드러내고 예수님 냄새나게 하는 일, 예수님 보여주는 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이 주님의 명령, 천국 갈 때까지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꼭 이렇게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빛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수 믿었으니 이제는 나를 통하여 예수님 냄새, 예수님 마음, 예수님의 빛, 예수님의 생명이 증거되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대로 세상에 비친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것은 우리의 것을 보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오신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 그분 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 주 앞에서 시간이 갈수록 천국 가는 순간까지 이 생명의 빛 온전히 증거하며 보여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의 은총을 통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두움을 밝혀낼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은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대로 세상의 빛되기 위하여서 매일매일 예수님과 교제하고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께 고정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께 집중되게 하셔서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예수님의 생명의 냄새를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비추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나온 분들 주님 앞에 나와사오니 그 짐 다 내려놓고 주의 손 붙들고 하나님 백성으로 넉넉히 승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영과 육의 연약함을 지고 나온 분들 이 시간 환치 손 얹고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능의 오른손을 그 위에 얹어주셔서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영과 육의 연약함들은 깨끗이 떠나갈지어다. 온전히 회복되어질지어다. 이 땅의 코로나19 바이러스는 깨끗이 사라질지어다. 주님이 주신 이 강건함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며 가족 사랑하며 성도 사랑하며 이웃 사랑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빛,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거룩한 백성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